마셔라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 술이 들어간다. 여기 뉴욕 맨허튼 거리에 한국의 술 문화가 난리가 났다는데요. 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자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황금튜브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 맨해튼에서 프티파리를 운영하는 부모님의 딸 소피아예요. 우리 식당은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까요? 프랑스의 정통성과 뉴욕의 세련됨이 만난 그런 특별한 곳이에요. 오늘은 이 30년 전통의 프렌치 레스토랑이 완전히 새로운 기적을 이뤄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우리 부모님의 러브스토리는 마치 영화 같아요. 프랑스 최고의 요리학교 르꼬르동 블루에서 수석 셰프였던 아버지와 파리 소르본 대학에서 예술을 공부하던 어머니가 우연히 만나셨어요. 아버지는 늘 완벽을 추구하는 셰프였고 어머니는 예술적 감성이 풍부한 학생이었죠. 정반대 같은 두 사람이 음식이라는 공통점으로 사랑에 빠져 단돈 5만 달러로 맨해튼의 작은 비스트로를 시작하셨는데 그때만 해도 이 동네에 제대로 된 프렌치 레스토랑이 손에 꼽을 정도였다고 해요. 아버지의 완벽주의적인 성격과 어머니의 따뜻한 서비스 정신이 만나 기적이 일어났죠. 문을 연 지 6개월 만에 뉴욕타임즈의 맛집 칼럼에 실렸고 2년 후에는 미슐랭 가이드에도 소개됐어요. 특히 아버지가 개발하신 트러플 소스 라구 파스타는 월스트리트 최고 부자들도 줄을 서서 먹는 인생 파스타가 됐답니다. 당연히 저도 어릴 때부터 요리와 레스토랑에 푹 빠져 자랐어요. 뉴욕대 호텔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프랑스에서 2년 동안 요리 공부도 했죠. 파리의 미슐랭 레스토랑 라 투르 다르장에서 인턴십까지 마치고 작년에 드디어 뉴욕으로 돌아왔어요. 제 꿈은 부모님의 뒤를 이어 우리 레스토랑을 뉴욕 최고의 프렌치 다이닝으로 키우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제가 합류한 타이밍이 최악이었어요. 코로나 이후 식자재 값은 2배로 폭등했고 인건비도 천정부지로 올랐죠. 거기다 뉴욕의 팁 문화가 정말 이상한 방향으로 변해가고 있었어요. 예전에는 15% 팁이 기본이었는데 요즘은 결제할 때 기본 옵션이 20%, 25%, 30%로 뜨는 게 당연해졌거든요. 심지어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테이크아웃 가게에서도 25% 팁을 요구하는 상황이에요. 며칠 전에는 정말 황당한 일을 겪었는데요. 제가 자주 가는 그린앤프레시라는 샐러드 가게에서였어요. 키오스크로 주문하고 제가 직접 샐러드를 픽업했는데도 결제 화면에 25% 팁 옵션이 떴어요. 말 그대로 기계한테 팁을 줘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뒤에 서 있는 사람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20%를 눌렀는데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우리 레스토랑도 이런 현실을 피해갈 순 없었어요. 디너 코스에 와인 한 병을 곁들이면 팁 포함해서 계산이 거의 $400가 나가요. 30년 단골이셨던 스미스 부부께서 지난주에 저를 붙잡고 이런 말씀을 하셨죠. 소피아, 너희 집 요리는 여전히 최고야. 하지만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 미안하구나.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스미스 씨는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우리 레스토랑을 찾아주신 분이에요. 제 대학 입학을 축하한다며 1982년산 보르도 와인을 선물해 주시기도 했죠. 그런 분들이 이제는 팁 때문에 발길을 끊어야 한다니. 매일 밤 계산대 앞에서 한숨 쉬시는 아버지 빈 테이블을 바라보며 눈물 훔치시는 어머니를 볼 때마다 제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30년간 한 번도 문을 닫지 않았던 우리 식당이 제가 합류하자마자 이렇게 되다니. 마치 제가 불운을 몰고 온 것만 같아 죄책감까지 들더라고요. 부모님도 요즘 많이 고민이시더라고요. 30년 가까이 이어온 레스토랑을 이대로 정리해야 하나. 매일 밤 걱정하시는 부모님의 한숨소리가 들릴 때마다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죠. 제가 꿈꿔왔던 것처럼 가업을 이어받는 게 아니라 문을 닫는 마지막 세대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몇 날 며칠을 잠도 못 이뤘네요. 특히 요즘 젊은 손님들의 취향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격식 있는 프렌치 다이닝보다는 인스타그램에 올리기 좋은 트렌디한 곳을 더 선호하더라고요. 푸드 인플루언서들은 우리 같은 클래식한 레스토랑은 아예 외면해버렸죠. 매출은 계속 떨어지는데 고정비는 오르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던 찰나에 우연히 찾아간 곳에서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됐어요. 그러던 어느 날 대학 동창인 제시카가 연락이 왔어요. 소피아, 요즘 일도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술 한잔 할래? 내가 요즘 완전 핫한 곳을 알아. 친구들이 자주 가는 곳인데 진짜 재밌어. 사실 그날따라 정말 힘든 하루였거든요. 런치타임에 주방 직원 한 명이 갑자기 아파서 빠지는 바람에 정신없이 일하다가 디너타임에는 손님 한 분이 팁 25%가 너무 비싸다며 매니저를 찾으셨죠. 그분 말씀이 틀린 건 아니었지만 저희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설명드리는 게 너무 죄송하고 미안했어요. 소피아가 데려간 곳은 맨하탄 32번가에 있는 서울포차였는데 제가 진짜 놀라서 자빠질 뻔했어요. 저희 레스토랑은 요즘 저녁 시간에도 테이블이 반도 안 차서 직원들 눈치 보며 일찍 퇴근시키고 있는데 여긴 완전 딴 세상이더라고요. 평일 밤인데도 사람들이 50m는 좋게 될 것 같은 줄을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것도 추운 날씨에. 특이한 건 다들 2명 이상의 그룹이라는 거였어요. 혼밥, 혼술이 흔한 뉴욕에서는 상상도 못할 광경이었죠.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지난주에 저희 식당 단골 손님이셨던 존스 씨가 요즘 같은 불경기엔 호텔 레스토랑도 장사가 안 된다면서 위로해 주셨는데 이곳은 마치 불경기란 말이 거짓말처럼 느껴질 정도로 활기가 넘쳤거든요. 저기 봐, 저 사람들 벌써 2시간째 기다리는 것 같은데 끄떡도 안 해. 소피아가 손가락으로 가리킨 곳에는 샴페인을 마시며 즐겁게 대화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우리 식당 앞에서는 5분만 기다려도 투덜대는 손님들이 많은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마법이길래? 여기가 바로 그 핫한 한국 포차야. 소피아가 들뜬 목소리로 말했어요. 블랙핑크 로제가 이번에 브루노 마스랑 아파트 뮤직비디오도 여기서 찍었대. 요즘 뉴욕타임즈랑 CNN에서도 계속 다루더라. 특히 CNN은 서울의 밤문화가 뉴욕을 사로잡다라는 특집 기사까지 냈더라고. 소피아는 폰을 꺼내 로제의 아파트 뮤직비디오를 보여줬어요. 화려한 네온사인 아래에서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한국식 술자리 게임을 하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태극기를 흔들면서 원샷을 외치는 브루노 마스의 모습이 특히 인상적이었죠. 여기 진짜 미쳤어. 소피아가 계속 설명했어요. 인스타에서 뉴욕 포차 태그만 20만 개가 넘었대. 특히 MZ세대들 사이에서는 일부러 여기 오려고 LA에서 비행기 타고 오는 애들도 있다니까. 심지어 패션위크 때는 켄달 제너랑 지지 하디드도 다녀갔대. 요즘 셀럽들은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 말고 이런 데를 더 좋아한다더라. 창밖으로 보이는 긴 줄을 보니 소피아의 말이 과장이 아닌 것 같았어요. 힙스터처럼 보이는 젊은이들부터 정장 차림의 월스트리트 직장인들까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기다리는 동안 둘러보니까 정말 신기한 광경이 펼쳐졌어요. 야외 테이블에서는 양파를 썰고 꼼장어를 굽는 소리가 지글지글 들리고 서버들은 쟁반 가득 달고 짭짤한 안주들을 나르고 있었죠. 테이블마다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았는데 특히 놀라웠던 건 손님들이에요. 월스트리트에서 일하는 듯한 정장 차림의 직장인부터 힙한 패션의 젊은이들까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한데 어우러져 있었어요. 긴 시간을 기다려서 겨우 자리에 앉았는데 메뉴를 보고 저는 너무 놀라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왜냐하면 가격 옆에 no tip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는 거예요. 소피아, 이거 무슨 소리야? 뉴욕에서 팁 없는 식당이 어디 있어?
그게 바로 이곳의 특별한 점이야. 한국식 포차는 팁 문화가 없대. 그래서 다들 부담 없이 와서 먹고 마시고 노는 거지. 있잖아, 여기서는 그냥 술 마시고 앉아있는 게 아니라 다 같이 게임도 하고 노래도 부르면서 노는데. 잠깐만, 여기 소맥폭탄주 세트 시켜볼까? 한국 친구들이 이거 마시면서 놀 때가 제일 재미있다고 하던데. 옆 테이블에서는 회사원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무슨 게임을 하는지 원샷, 건배를 외치며 즐거워하고 있었고, 우리 옆자리에서는 유학생들로 보이는 친구들이 서로 술을 따라주며 웃고 떠들고 있었죠. 한참을 구경하다가 소피아가 속삭이듯 말했어요. 저기 봐, 아까부터 저 테이블 사람들. 아파트라는 건데 진짜 재미있어 보이지 않아? 우리도 한번 배워볼까? 그때까지만 해도 전 이게 무슨 소린지 몰랐어요. 하지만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날 밤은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운명이었나 봐요. 왜냐하면 아파트? 소피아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옆 테이블의 한국인 일행이 우리를 보더니 환하게 웃으며 말을 걸어왔어요. 처음 오셨나 봐요? 저희랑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재미있을 텐데. 뉴욕대학교 대학교 티셔츠를 입은 청년이 완벽한 발음의 영어로 말을 걸었어요. 마치 영국 왕실의 신사처럼 우아한 액센트였죠. 아, 제가 먼저 소개를 안 했네요. 전 제이슨이에요. 뉴욕대학교에서 경영학 박사과정 중이고 이쪽은 다 제 학교 친구들이에요. 그가 우아한 손짓으로 테이블 친구들을 소개했어요. 솔직히 좀 놀랐어요. 보통 술자리면 시끄럽고 어수선할 텐데 이 테이블은 뭔가 달랐거든요. 저는 깜짝 놀라서 소피아를 쳐다봤어요. 이런 세련된 젊은이들이 이렇게 편한 포차에서 놀고 있다니. 뭔가 새로운 세상이 보이는 것 같았죠. 그렇게 시작된 우리의 한국식 술자리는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경험이 되었어요. 처음엔 소맥이라는 걸 배웠는데 소주와 맥주를 섞어 마시는 건데 신기하게도 회오리를 만들어가며 섞더라고요. 한국인들은 이걸 파도타기라고 부른대요. 자, 이제 진짜 게임 시작해볼까요? 그들이 제안한 첫 번째 게임은 아파트였어요. 마침 요즘 한국의 블랙핑크 로제가 브루노 마스와 협업해서 만든 노래의 제목이기도 하더라고요. 아파트, 아파트. 다 같이 외치면서 손바닥을 쌓아 올리는데 마치 아파트를 짓는 것 같았어요. 그러다가 누군가 8층 하면 그 해당하는 손을 빼야 하는 거였죠. 실수하면 벌칙으로 술을 마셔야 했는데 저는 그날 밤 정말 많이 틀렸던 것 같아요. 놀라웠던 건 이런 게임들이 서로를 빨리 친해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평소라면 절대 섞일 것 같지 않은 월스트리트 직장인들과 한국 유학생들, 그리고 프렌치 레스토랑 매니저인 저까지. 어느새 우린 마치 오랜 친구처럼 웃고 떠들며 즐기고 있었죠. 원샷.
건배 같은 한국어도 자연스럽게 따라 외치게 됐어요. 특히 건배를 할 때마다 서로 술잔을 채워주는 문화가 인상적이었어요. 미국에서는 각자 자기 술은 자기가 알아서 마시는데 이렇게 서로를 챙겨주는 모습이 왠지 모르게 따뜻하게 느껴졌죠. 그러다 우연히 옆 테이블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바로 로제의 아파트였어요. 노래 시작부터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라는 구호와 함께 신나는 비트가 흘러나왔죠. 한국인들은 이 노래만 나오면 자동으로 손바닥을 모으며 게임을 시작하더라고요. 우리 식당도 이런 분위기면 좋을 텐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레스토랑은 항상 고급스럽고 격식 있는 분위기만 강조했는데 어쩌면 그게 요즘 손님들이 원하는 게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날 밤 우리는 정말 많은 게임을 배웠어요. 아파트 게임과 369 게임도 하고 왼쪽 오른쪽 같은 단순하지만 재미있는 게임도 했죠. 실수할 때마다 마시는 술이 쌓여갔지만 한국인 친구들이 건네준 숙취해소제 덕분에 다음 날도 버틸 수 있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이 모든 게 팁 없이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직원들도 더 편하게 손님들과 소통하고 손님들도 부담 없이 즐기는 모습이 마치 제가 꿈꾸던 이상적인 레스토랑의 모습 같았어요. 자정이 다 되어 일행과 함께 포차를 나오면서 전 이미 결심을 한 상태였어요. 우리 레스토랑도 변화가 필요하다고요. 그리고 그 변화는 단순히 팁 문화를 없애는 것을 넘어서 이런 따뜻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만드는 것까지 포함해야 한다고 말이에요. 그날 밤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한국식 포차에서 보낸 시간이 마치 꿈만 같았죠. 특히 팁 없이도 성공적으로 운영되는 모습이 계속 눈앞에 아른거렸어요. 다음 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노트북을 펼쳤어요. 궁금증을 참을 수가 없었거든요. 검색어에 뉴욕 no tip 레스토랑, 한국 식당 팁 문화를 치자 예상보다 훨씬 많은 기사들이 나왔어요. 특히 눈에 띄는 건 뉴욕타임즈의 기사였어요. 뉴욕의 새로운 바람 한국식 no tip 레스토랑의 성공과 그 이면. 기사를 읽어보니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팁 문화의 시작이 생각보다 불편한 역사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 팁 문화는 남북전쟁 이후 흑인들이 서비스업에 대거 진출하면서 고용주들이 제대로 된 임금을 주지 않으려고 시작된 관행이었어요. 손님들이 알아서 줄 테니 걱정 말라는 식으로 말이죠. 저희 가족이 30년간 당연하게 여겨온 이 문화가 사실은 이런 배경을 가지고 있었다니. 더 찾아보니 맨하탄에만 해도 20개가 넘는 한국 식당들이 팁 없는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그것도 다들 성공적으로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 한식당 매니저와의 인터뷰였어요. 처음에는 다들 미쳤다고 했죠.
뉴욕에서 팁 없는 식당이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아무도 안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직원들은 안정적인 월급을 받아서 좋아하고 손님들은 팁 걱정 없이 편하게 식사할 수 있어서 좋아해요. 매출도 오히려 늘었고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자료를 찾아보다가 문득 시계를 보니 아침 9시. 일요일이라 부모님이 아직 주무시고 계실 시간이지만 더는 미룰 수 없었어요. 아래층 부엌에서 어머니가 내시는 커피향이 슬며시 올라오는 걸 보니 슬슬 일어나신 것 같았죠. 노트북을 들고 부엌으로 내려갔어요. 예상대로 어머니는 늘 하시던 것처럼 에스프레소를 내리고 계셨고 아버지는 테라스에서 평소처럼 신문을 보고 계셨어요. 30년 동안 한 번도 바뀐 적 없는 우리 가족의 일요일 아침 풍경이었죠. 엄마, 아빠. 잠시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요. 무슨 일이니? 아버지가 신문을 내려놓으시며 날카로운 눈빛으로 저를 보셨어요. 무슨 일인지 아시는지 어머니는 조용히 에스프레소 잔 3개를 준비하셨죠. 저 레스토랑 운영 방식을 바꾸는 게 어떨까 해서요. 순간 아버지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뭐라고? 30년 동안 이어온 우리 레스토랑의 전통을 바꾸자고? 아버지의 목소리에 분노가 묻어났어요. 아빠, 제가 어제 우연히 한 곳을 가봤는데요. 제가 한국식 포차 이야기를 꺼내자 아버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셨어요. 말도 안 돼. 우리가 무슨 술집이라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니? 이건 미슐랭 가이드에도 실린 고급 프렌치 레스토랑이야. 여보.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아버지의 팔을 잡으셨어요. 소피아 말도 한번 들어보는 게. 당신까지 왜 이러는 거요? 우리 딸이 미쳤나 봐. 프랑스 요리를 30년 했는데 이제 와서 무슨. 아빠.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커졌어요. 지금 우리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시는 거예요? 매달 적자가 늘어나고 단골 손님들은 하나둘 떠나고 이대로 가다가는 문 닫게 될지도 모른다고요. 갑자기 주방에 정적이 흘렀어요. 아버지는 창밖을 바라보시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셨죠. 아빠, 저도 알아요. 이 레스토랑이 아빠 인생의 전부란 거, 그래서 더 지키고 싶은 거예요. 변하지 않으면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찾아본 자료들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노트북을 펼쳐 보여드리는 내내 손이 떨렸어요. 뉴욕의 팁 문화의 역사부터 성공적으로 노팁 정책을 도입한 식당들의 사례, 그리고 제가 생각한 새로운 운영 방식까지. 이건 말도 안 되는 모험이야. 아버지의 목소리가 조금 누그러졌어요. 하지만 내 말대로 이대로는 안 되겠지. 여보, 우리 소피아 말이 맞아요. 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요즘 손님들 절반도 안 오는 걸 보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버지는 말씀하셨어요. 2달. 네가 말한 방식대로 2달 동안 시도해보자. 대신 약속해. 이게 실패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우리 가족의 꿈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우겠다고. 약속할게요, 아빠. 그렇게 우리는 30년 만에 처음으로 셋이서 새로운 시작을 위해 다짐을 했어요. 그날 저는 아버지의 눈가에 맺힌 눈물을 똑똑히 보았답니다. 그렇게 우리 가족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됐어요. 30년 전통의 프렌치 레스토랑이 뉴욕에서 처음으로 no tip 정책을 도입하는 프렌치 레스토랑이 된다는 건 솔직히 무섭고도 설레는 일이었죠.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어요. 우리가 no tip이라는 문구를 매장 입구와 메뉴에 넣은 지 일주일 만에 뉴욕타임즈의 음식 칼럼니스트가 찾아왔죠. 30년 전통의 프렌치 레스토랑이 팁을 없앤다는 기사가 나가면서 문의 전화가 빗발치기 시작했어요. 물론 처음엔 우려의 목소리도 많았어요. 특히 오래 일한 서버들은 불안해했죠. 토마스는 15년째 우리 레스토랑의 베테랑 서버였는데 처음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창백해진 얼굴로 제 사무실을 찾아왔어요. 소피아, 솔직히 말해서 월급제로 바뀌면 지금보다 수입이 줄어들까봐 걱정돼요. 저도 이제 아이가 둘이고 학자금 대출도 있고. 저는 토마스에게 우리가 준비한 새로운 급여 체계를 보여줬어요. 기존 최저임금의 3배를 기본급으로 책정하고 거기에 매출 인센티브까지 더했거든요. 팁이 없는 대신 메뉴 가격을 20% 인상했지만 손님들 입장에서는 팁까지 계산하면 오히려 더 저렴해지는 구조였죠. 한 달이 지나고 첫 월급날. 토마스가 이번엔 환한 얼굴로 찾아왔어요. 소피아, 이게 정말 신기해요. 월급이 생각보다 훨씬 많이 나왔어요. 게다가 이제는 매달 정확히 얼마가 들어올지 알 수 있어서 장기 계획도 세울 수 있고 제 아내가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실제로 우리 직원들의 이직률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예전에는 평균 6개월도 못 버티고 그만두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안정적인 수입이 보장되니 장기 근속을 고민하는 직원들이 늘어났죠. 그리고 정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어요. 주방 직원들과 서버들 사이의 오랜 갈등이 마법처럼 사라진 거예요. 사실 예전에는 주방과 홀의 분위기가 마치 두 갱단처럼 미묘했거든요. 특히 금요일 저녁 같은 피크타임에는 정말 심각했어요. 서버들은 하루 저녁에 $500가 넘는 팁을 받는데 더 힘든 일을 하는 주방 스태프들은 고작 시간당 $25를 받는 거였죠. No tip을 시작하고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지난달 있었던 일이에요. 우리 레스토랑의 베테랑 셰프 피터가 저한테 찾아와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소피아, 믿기 힘들겠지만 이제는 내가 실수해도 서버들이 짜증내기는커녕 오히려 걱정해줘. 지난주에는 소스를 잘못 만들었는데 토마스가 달려와서 셰프 많이 피곤하시죠? 제가 커피 한 잔 타다 드릴게요 라고 하더라고. 이런 날이 올 줄은 정말 몰랐어. 주방팀 막내 조리사 케빈의 말도 인상적이었어요. 전에는 서버들이 주방에 들어올 때마다 괜히 너희들만 팁 챙긴다고 속으로 투덜거렸는데 이제는 다들 한 팀이라는 게 실감나요. 어제는 다들 모여서 새로운 메뉴 아이디어도 회의했잖아요. 실제로 지난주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 일어났어요. 주방팀과 서버들이 자발적으로 월요일 아침에 모여서 메뉴 개발 브레인스토밍을 하더라고요. 서버들은 손님들의 피드백을 공유하고 주방팀은 새로운 요리 아이디어를 제안하면서 말이죠. 심지어 근무 시간 외에도 변화가 생겼어요. 매주 일요일 저녁 마감 후에 다 같이 모여서 그날 남은 재료로 패밀리 밀을 만들어 먹는 문화가 생겼거든요. 주방팀이 요리를 하면 서버들이 와인을 골라오고 다 같이 둘러앉아 이야기꽃을 피우는 마치 진짜 가족처럼요. 어제는 웃지 못할 일도 있었어요. 서버 론다가 실수로 와인을 쏟았는데 예전 같으면 주방에서 난리가 났을 테지만 주방장이 먼저 나와서 괜찮아, 나도 매일 실수하는 걸 하면서 웃어넘기더라고요. 그러더니 다들 합심해서 청소하고 오히려 더 끈끈해지는 계기가 됐죠. 이제는 주방팀 홀팀이라는 말 대신에 그냥 우리 팀이라고 부르게 됐어요. 수직적이고 분절된 조직 문화가 아닌 하나의 유기적인 팀으로 변화한 거죠. 어쩌면 이게 팁 문화를 없앤 것보다 더 값진 변화인지도 모르겠어요. 손님들의 반응은 더욱 놀라웠어요. 처음에는 팁이 정말 없나요? 라고 의심스러워 하시다가 이제는 오히려 그게 우리 레스토랑의 장점이 됐죠. 드디어 계산할 때 머리 아프게 계산기 두들길 필요가 없어서 너무 좋아요. 애들 데리고 외식할 때 부담 없어서 좋네요. 이제 매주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스미스 부부예요. 팁 때문에 발길을 끊으셨던 그분들이 어느 날 다시 찾아오셨더라고요. 소피아, 네가 해냈구나. 이제 우리가 다시 단골이 되어도 될까? 스미스 부인이 반갑게 말씀하시면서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3개월이 지난 지금 우리 레스토랑의 매출은 40% 이상 늘었어요. 예약 없이는 주말 저녁 자리를 구하기 힘들 정도죠. 심지어 다른 레스토랑 오너들이 우리의 시스템을 벤치마킹하러 오기도 해요. 어제는 아버지가 처음으로 저를 끌어안으셨어요. 네가 맞았다, 소피아. 변화가 필요한 때였어. 우리 레스토랑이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구나. 손님들도 더 편하게 즐기시고 직원들도 더 행복해 보이고. 이게 바로 진정한 우리 레스토랑의 모습이었던 것 같아. 이제 우리 레스토랑은 매주 금요일 저녁이면 작은 축제가 열려요.
프랑스 와인과 한국의 소주가 어우러지고 프렌치 요리와 한국식 술 문화가 만나는, 어쩌면 이게 진정한 뉴욕의 모습인지도 모르겠어요. 다양한 문화가 만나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매력적인 도시니까요. 때론 가장 좋은 아이디어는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온다는 걸 새삼 깨달았죠. 우리는 30년 동안 프랑스 요리를 해왔지만 결국 한국의 문화에서 배운 지혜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됐네요. 이제 저는 매일 아침이 기대돼요. 어떤 새로운 변화가, 어떤 새로운 손님이 우리를 찾아올지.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식구들의 행복한 얼굴을 보는 게 하루 중 가장 큰 기쁨이 됐답니다. 오늘은 뉴욕 맨하탄의 30년 전통 프렌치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소피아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레스토랑을 부모님과 함께 운영하는 소피아는 코로나 이후 식자재값 상승과 20에서 30%에 달하는 과도한 팁 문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방문한 한국식 포차에서 노팁 정책으로도 성공적으로 운영되는 모습을 보고 영감을 받았죠. 부모님을 설득해 레스토랑의 운영 방식을 전면 개편했습니다. 메뉴 가격은 20% 인상하되 팁을 완전히 없애고 직원들에게 안정적인 월급을 보장하는 시스템을 도입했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3개월 만에 매출이 40% 상승했고 직원들의 이직률이 감소했으며 주방과 홀 직원들 간의 오랜 갈등도 자연스럽게 해소되었습니다. 한국의 노팁 문화가 뉴욕의 오래된 프렌치 레스토랑을 변화시킨 이 이야기는 한국 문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소피아에게 한국 문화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황금튜브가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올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황금튜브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황금튜브 시청해주셔서 너무 사랑합니다.